네, 안녕하세요. 이영수입니다. 음, 이 시간에는 국일제지하고 신라젠 예, 두 종목을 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수급을 먼저 보면 어, 제, 네, 제가 너무 이제 개인적인 어, 의견, 뭐 어쩔 수 없죠. 예, 그 제 영상을 만들 때 제 생각과 제 기준으로밖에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어, 제가 이제 어느 정도의 매도와 좀 중요한 이 하방 쪽에 대한 그 라인대, 그 라인대를 본다라고 하면 저는 약간 어떻게 보면 매도세를 좀 지나가지 않았나, 그러니까 매도를 해야 되는 라인대가 지나지 않았나 라는 생각에 어, 그 위치가 있는데, 지금은 그런 위치에서 개인들이 예, 상당히 지금 많이 예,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상, 여기 가장 높았던 이 위치에서 어느 정도 좀 많이 떨어진 기술적인 예, 좀 하락, 그러니까 기술적인 부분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예, 그런 구간이 아닌가 라는 생각 때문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많은 매수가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봉상에선 제가 어, 이전에 말씀드렸던 육천 원과 육천삼백 원 이 라인이 지금 음봉으로 일단 밀린 상태예요. 그럼 여기에서 바로 이번 주에 양봉으로 예, 만들어 주는 것이 좋죠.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자, 이 모습이에요. 이렇게 밀렸다라고 다시 이렇게 밀렸다가 다시 올라오면 예, 상관없죠. 하지만 저는 기준이라는 게 지금 올라와 줬기 때문에 다행이지만 여기에서 이렇게 좀 밀릴 수도 있는 예, 그런 어, 것까지도 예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어느 정도, 자, 저번 주에 일봉상에서 본다라고 하면 예, 제가 이때 좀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여기서 하락할 수 있는 그런 모양이 잘 나오는 구간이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도 예, 손절이 좀 나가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매도죠. 손절이라기보다. 근데 지금 보면 어, 주봉상에서도 지금 어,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은 예, 음봉으로 빠진 상태이고 여기에서 추가 하락도 예상을 일단 하시는 게 예, 저는 좋다. 하지만 이 라인 육천 원대 다시 올라와 주면 이런 양봉도 예, 충분히 예, 만들어질 수도 있죠. 지금 일 호봉상에서 위치를 본다라고 하면 지금은 또 역시 어, 우리 여기 개인 투자자분들이 자, 여기 많이 보고 계시는 육십일 선에 대한 부분 똑같은 위치죠. 여기에서 여기요. 여기에서 이제 양봉 전환하면서 다시 상승이 나올지를 어, 확인을 해야 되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일단 밀리진 않았어요. 이 두 라인을 이렇게 그냥 음봉으로 예, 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밀고 자, 다음에 양봉 전환에서 뚫어주면 되는데 이게 이런 식으로 나오면 큰 상승이 나오지는 못하거든요. 이게 바로는. 그래서 다시 한번 눌렸다가 여기에서 지금 이 양봉으로 다시 한번 자리를 잡아준다 그러면 예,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모습으로 예, 전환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반대로 그렇지 못하고 빠진다 라고 하면 이 음봉에 대한, 이 밀었던 음봉에 대한 영향은 예, 어느 정도 예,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어, 이게 이 육십 선에 대한 부분을 깨지느냐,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대부분 들고 있기 때문에 이평선을 봐야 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도 중요하고요. 근데 사실 저는 이 부분도 이 부분이지만 이 라인 때, 자, 요 박스, 예, 여기, 여기 이렇게 어, 가장 확인을 꼭 하셔야 되는 가장 중요한 자리다. 그리고 뭐 여기까지 밀린다라고 하면 최종적으로 예, 제가 몇 개월 동안 얘기해온 이 사천구백 원짜리 이 자리는 반드시 예, 봐야 된다. 근데 지금 이 기준이, 기준 자체가 약간 바뀌었어요. 왜 그러냐면 이 상승한 위치 중심과 거래에 대한 중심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 사천구백 원이 지금은 의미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자리는 이 윗부분, 왜 중심이 바뀌었기 때문에 자, 이 윗부분이요. 그렇다고 해서 이 가격을 제가 지금 설정한 게 아니라 이것도 거의 뭐 몇 개월 되지 않았나요? 예, 그 미리 설정해 드린 이 라인대, 이 라인대로 중심이 올라갔다라고 그냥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 사천구백 원보다도 오천사백 원과 오천오백 원에 대한 이 부분, 이 부분은 반드시 예, 좀 확인을 해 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월요일 날은 뭐 이걸 보셔야 되겠죠. 여기를 미느냐, 지지를 하느냐, 그러니까 밀어도 자 이렇게 올라와 주느냐, 예, 이걸 보시면 됩니다. 근데 확실하게 좋은 것은 이렇게 지금 음봉으로 이 라인대를 두 번 밀지 않았습니까? 이거는 일단 밀린다라고 봐, 그러니까 올라오더라도 일단 밀린다라고 봐야 되는 예, 그런 모습이고 여기에 와야 된다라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단 왔습니다. 왔으니까 여기를 아, 이거는 이 종목을 다시 그냥 올리겠다 라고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일단 양봉이 나와주면 좋지 않을까. 예, 조, 어, 좋지 않을까라기보다도 좋죠. 양봉이 나와주면. 그래서 내일 이후에 여기를 양봉을 나와주면서 이렇게 뚫어주는 모습이 예, 나오면 상당히 좋지 않을까 예, 이렇게 단기적으로요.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그냥 본다 그러면 오른다 내린다 둘 중에 하나 딱 얘기하라 그러면 일단 저는 예, 밀린다라고 일단 보겠습니다. 예, 밀린다라고 보고 예, 양봉이 나오면 이제 그때 다시 한번 예, 말씀을 예, 바꿀 수 있죠. 말씀드리는 거 내용을. 예, 일단은 이 상황에서는 어, 중요한 것은 밀리더라도 여기는 지지만 해주면 좋다. 예, 이렇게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따로 지금 뭐 말씀드릴 내용이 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중심선에 대한 부분, 예, 주봉상에서는 뭐 약간 좀 밀린 상태이고, 근데 일봉상에서는 제가 이제 말씀 중심드린, 어, 그러니까 중심, 예, 들 자체가 이렇게 옮겨진 이 부분이기 때문에 아직 여기 밀린 게 아니기 때문에 뭐라고 예, 말씀드릴 수는 없고, 예, 여기 빠지느냐 안 빠지느냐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밀리느냐 이걸 봐야 됩니다. 예, 이렇게 어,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어, 여기 밀리던 여기, 아이고, 자, 좀 바뀌었죠. 여기 밀리던 여기 밀리던 그때 거래량을 보고 제가 이제 또 그때 다시 한번 예, 말씀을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잠시만요. 이 가격이 예, 조금 바뀌긴 했는데, 예. 자, 그리고 어, 신라젠 이어서 보겠습니다. 일단 신라젠을 보신다라고 하면 주봉상을 먼저 봐야 되겠죠. 지금 주봉상을 보면 좀 애매하죠. 지금 위치상이. 음, 이렇게 보면 아까 이십 선에 대한 부분이 좀 저항받는 모습이 보여졌고, 그 다음에 좀 이렇게 어, 확대해서 보면 오일선에 대한 부분도 어, 저항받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봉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본다라고 하면 일단 이 또한, 자, 일단 음봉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 양봉이 나오는 모습이 예, 안 나온다. 그러니까 나온다, 하, 나오는 거 확인해야지 상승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은 일단 이 또한 예, 국일제지처럼 그냥 밀린다라고 예, 그냥 생각을 해주시는 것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주봉상에서는요. 예, 이렇게 좀 말씀을 예, 드려보고요. 지금 위치상에서는 단기적인 어느 정도, 자, 지금 저점에서 좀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중간에 애매한 지금 이 부분이고, 횡보하는 모습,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모습도 예, 분명히 예, 보여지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주봉상의 이러한 위치, 자, 여기를 이렇게 지금 지지를 해주고 있는데 이 위치도 지금, 음, 잘 예, 버텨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음봉의 윗부분, 예, 이 자리도 상당히 좀, 어, 확인을 해 볼 수 있는 현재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그러니까 주봉에서는 될 수 있으면 하, 한 주, 뭐 아니면 이, 삼 주 이렇게 좀 계산을 하면서 이 캔들에 대한 분석을 약간씩 좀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근데 지금 현재 모습에서 본다라 그러면 예, 이 박스가 좀 중요해 보입니다. 현재는요.
여기서 이 부분, 자, 여기를 돌파를 하는지 못하는지를 예, 확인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단 이 자리를, 자, 만 사천 원 사백 원이죠, 대략 만 사천삼백 원과 사백 원 자리 이 부분을 안착을 해 주는 것이 좋고요. 이 부분 안착을 하면서 오일선이 좀 빠진다라고 하면서, 자, 오일선 내려올 때 오일선 위로 이렇게 안착을 해주는, 예, 이런 모습이, 예, 나와주는 게 당연히, 예, 좋은 모습이 나오겠죠. 일봉상의 위치를 본다라고 하면, 어, 자, 한번 볼게요. 일봉상에서도 저도 그냥 지금 상황에서 본다 그러면 일단 밀릴 수 있다. 예, 그렇게 그냥 말씀을, 예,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일봉상에서 본다라고 하면, 자, 자, 잠시만요. 조금 확대해서 보면 지금 이 라인대, 아, 이십일선하고 지금 라인이 살짝 지금 비슷, 비슷비슷한, 예, 지금 모습, 위치인데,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자, 여덟, 아홉, 열, 지금 열 개가 요렇게 있거든요. 이 열 개 중에, 자, 이 중에 지금 여기, 자, 이 음봉의 윗꼬리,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자, 요렇게 보면은 지금 이십일선이랑 비슷한데, 자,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요. 어, 저는 이제 좀, 어, 좀, 좀 특이하다 그래야 되나요? 예, 그 열 개의 캔들을 가지고 상단, 위쪽 상단을 좀 계산하는 것이, 어, 어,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으로 본다라고 하면 이 위쪽, 지금 여기거든요. 이 자리. 이, 이 자리가 이제 이십일선하고 좀 비슷한 위치예요. 그럼 여기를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자리, 저는 여기 올라오기 전까지는 별로 관심이 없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 자리를 올라오기 위해서는 지금 이 자리를 좀 뚫어줘야 돼요. 여기 상단을 좀 뚫어주면 좋은 모습, 그러니까 여기를, 자, 중요한 이 자리를 올라올 수 있는, 예, 그 자리를 만들어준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횡보하는 이 부분에 있었을 때 거래량도, 예, 크게 지금 변동이 없는 이 상황, 이 상황에서 이거를, 어, 제가 열 개를 가지고서 이제 분석을 했지 않습니까? 이거를 모든 종목에서, 어, 활용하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종목에서 활용하는 게 아니라 그 위치, 그러니까 저점도 안 되고 고점도 안 되고, 예, 어느 정도 좀 애매한, 예, 그런 위치에서 이제 단기적으로 상승이냐 하락을 하느냐, 예, 그것을 예측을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지금 여기에서는 이 위에 올라오기 전까지는 상승 전환이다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도 이것을, 어, 자, 여기에 대해서 좀 양봉으로 확실하게 좀 뚫어준다든지 갭으로 좀 뚫어주는 모습이, 예, 좀 나와줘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어, 이 부분, 그러니까 이, 이 라, 이게 이 고점이 단순히 자, 저항이 아니냐 그러면, 예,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틀린 건 아닌데, 여기에 대한 저항을 받는 모습, 단순히 그거냐, 이 라인대에 뚫고 가느냐가 아니라 이 두 라인을 어떻게, 예, 뚫어주면서 이 두 라인 뚫어주는 이 부분에 있어서, 예, 여기 거래량도 어느 정도, 예, 같이 좀 터져주는, 예, 그런 모습도, 예, 봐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설명드리기가 참 애매한 부분입니다. 음, 이게 그 위치에 따라서 거래량과 이 위치 설정하는 게 좀 틀리기 때문에, 예, 설명드리기 좀 애매하지만 그냥, 어, 가격, 이 가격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라인대, 상방에서는 이 라인대고요. 그 다음 하방에 있을 때는, 그러니까 하방으로 빠지는 것은 다른 분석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분석에 있었을 때는 이거 그냥, 예, 이 최저점 자리라고 보여지는 이 자리가 깨진다라고 하면, 자, 좀 많이 밀릴 수 있어요. 이 자리가 깨지면. 그렇기 때문에 밑으로는 다른 분석은, 어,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자리가 깨진다라 그러면 만 원대도 그냥 깨질 수 있는, 예, 현재 지금 위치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 위치에서만 매매를 하는 게 좋다라고 얘기한 이유가, 예, 이거예요. 그러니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종목에 대한 악재가 아니라 이 차트의 악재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다라는 게, 예, 이 밑에 쪽이거든요. 그래서, 어, 항상 조심하셔야 된다. 예, 그것을. 그러니까, 어, 종목의 약재 또는 뭐 제가 종목의 약재가 아니라 차트의 약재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종목에서도 악재가, 그러니까 기업이죠. 기업에 있어서 악재가 나오면 이 차트도 뭐 깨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비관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위치상이 이제 그렇다라는 거니까, 어, 너무, 예, 그 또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위, 이 위치가 상당히 중요하면서도 애매한 자리다라는 것을, 예, 계속해서, 어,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밑으로 내려오는 것은, 예, 당연히 좋지 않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위로 뚫어주는 것이, 예, 가장 중요하다. 어, 이렇게, 어, 말씀을 좀 드리겠고, 지금 보시면 예전에 제가 분석해드린, 어, 삼십 분 봉이지 않습니까? 자, 여기 보셔도, 자, 이 라인대, 자, 이 라인대 계속 지켜주는 것을, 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지키는지 이것도 확인해 주시고, 자, 여기도 이렇게 계속 저항받는 것 확인되시죠? 이게 뭐 하루 이틀 전에 제가 선을 설정한 게 아니라 한참 전에 설정했죠. 예, 그래서 이 부분도 이 흐름에 있어서 이 라인대를 이렇게 지금, 예, 움직이고 있다. 그러면 이 움직임의 파동에 있어서 또 한번 확인해 주셔야 될 게 뭐냐. 자, 여기에서 올리는 것처럼 보이지 다시 한번 이렇게 낮아지는, 예, 파동이 낮아지죠. 이 낮아지는 이 위, 이런 상황에서 거래량이 또 터져지는 방향성, 예, 그 부분, 그 부분도 확인해야 되고, 일봉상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예, 좀 전에, 자, 이 가격대, 자, 여기요. 어, 만 사천사백 원 하고 뭐 만 사천칠백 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예전에는 얼마를 말씀드렸죠? 어, 만 사천오백 원가요? 한 육백 원. 그러니까 제가 일봉상에 말씀드린 이 가격대에 어떻게 보면 중간 가격이네요. 여기 보면. 그래서 이 가격을 확실하게 뚫어주고 이 위에 올라와 주는, 예, 삼십 분 봉에서도 예, 이런 모습이 예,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저항 구간이니까 예, 밀린다라고 그냥 판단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저항이니까 그러니까 뚫어야지만 상승을 한다. 예, 이렇게, 어, 확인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장에서는 국일제지와 신라젠 같은 경우에는 예, 상승을 해주면서, 어, 중요한 자리를 뚫어주고 추가 상승이 예, 나올 것을 예, 좀 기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종가상으로는 일단 밀린다라고 저는 예, 말씀드리겠고, 정리하자면 월요일날 예, 그 부분에 있어서 자, 무시하고 예, 중요한 자리를 뚫고 돌파를 하면서 예, 추가 상승이 나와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일장의 흐름을 보면서 다시 한번 예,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어, 종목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